자, 일단 창창해보자, 얘들아. 음.
우리가 무언가를
그치? 우리가 뭔가를 볼 때, 그쵸? 우리가 뭔가를 볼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깨는
그치? break up 하면 뭔가 이렇게 해체하는 거거든? 부수는 거잖아. 그치? 자, 그것을 우리가 배운 것을요, 부숴요. 그쵸? 이렇게 뭔가 분해하는 건데 뭘로?
모양, 색깔, 개념,
모양과 색깔과 그리고 개념으로요. 음. 우리가 어, 배운 이런 것들로, 모양이나 색깔이나 그런 개념들로 이렇게 분해한다는 거죠. 우리가 배운 걸로 하는 거예요. 교육을 통해서요. 이렇게. 그럼 얘는 좀 객관적인 거예요? 주관적인 거예요?
주관,
주관적이겠지. 뭔가 딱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걸 배웠을 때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배운 거, 내가 살아온 경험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판단하게 된다는 거지. 조금 주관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리고요. 우리는 뭐 해요? 그치? 다시, 원래는 코드가 무슨 부호화다 이런 뜻인데 다시 해석해요. 이렇게 하면 나을 것 같아요. 다시 해석해요. 뭐 재부호화하다. 다시 뭔가 만드는 건데요. 우리는 다시 해석합니다. 우리가
본 것,
그치? 우리가 본 것을요. 얘가 바로 목적어죠. 우리가 본 것을요. 다시 해석해요. 그치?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아. 다시 해석하는 거야. 뭘 통해서? 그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의 렌즈를 통해서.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 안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해석하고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우리는 또 나오지, 얘들아. 뭐해?
최고,
그치? 재구성해요. 또 나오죠. 사실 이거는 아까 나왔던 다시 해석해요. 얘랑 사실 통하는 단어 아닐까요? 비슷한 느낌인 거죠. 재구성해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다시 만들어요. 기억을요. 뭐 하기보다?
분류,
상기. 밑에 있죠? 음, 상기하는 것보다. 그냥 그대로 떠올리는 거야. 상기하는 것보다. 그 영상을, 비디오를요. 기억으로부터 그대로 떠올리는 것보다 우리는 재해석해요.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자, 지금 두 가지가 대비되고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받아들인 것들을 다시 해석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 요거랑 그 두 번째는 뭐예요? 그냥, 그치?
상기,
기억으로부터 그대로 상기하는 거. 영상처럼 그냥 그대로 가져오는 느낌인 거야. 이렇게 그대로 떠올리는 거. 있는 그대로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근데 이거 하기보다는 이거 해요 했으니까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여기를 강조하고 싶은 거다 알 수 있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요. 이것은 뭐래요?
어, 유용한 특성입니다. 어, 여기서 지금 유용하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아까 강조하고 싶은 거를 좋게 보고 있구나 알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재해석하는 거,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거 괜찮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한 번 더 얘기해 줍니다. 그것은요, 더 그치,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효과적인.
더 효율적인 방법인데요. 정보를 저장하는, 그치, 저장하는, 이렇게 앞에 꾸며주겠죠?
저장.
명사를. 정보를 저장하는 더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음. 사실 우리가 본 걸 얘들아 그대로 다 기억을 해야 된다면 우리는 정말 과부하가 걸리고 기억도 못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그냥 우리가 추려서 추상적이게 주관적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많은 것들을 기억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이거 좋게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약간 뭐와 같아요? 그쵸? 뭐와 같아요? 최적의 이미지 압축. 어, 압축 알고리즘과 같아요. 그치? 뭐와 같은?
제이피지.
어, 제이피지. 그 그림 파일 저장할 때 보면요. 제이피지라고 이렇게 그 파일 형식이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제이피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라 뭐냐면은 이거야. 최적의 이미지 압축. 압축했잖아. 추렸잖아.
네.
그치? 압축해 놓은 거야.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추려서 압축해서 그것만 이렇게. 얘만 중요하죠. 그쵸? 자, 그 다음 보니까 뭐보다는 뒤에 또 비교하지. 뭐보다는?
저장하는.
어, 저장하는 것보다는 로우니까 가공되지 않은 날것의 이런 거예요. 이렇게 압축하지 않고 그냥 보는 그대로 말하는 거지. 이해됩니까? 이거 두 가지 지금 비교하는 거? 음. 그래서 얘가 지금 주제랑 관련 있는 거고요. 항상 rather than 뒤에는 주제랑 반대되는 개념이 있다고 보면 돼요. 날것의 그런 비트맵, 그 이미지 파일 그 단위인데요. 비트맵 이미지 파일을. 그쵸? 아까는 JPG 압축한 거였고 이번에는 그냥 비트맵 파일인데 날것, 가공하지 않은 거 이런 거지. 그쵸? 요렇게 보다는, 그쵸? 날거 하는 게 아니라 압축해서 우리는 저장하는 거야. 그렇잖아요, 여기까지? 그쵸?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음, 추려서 다시 해석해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요. 사람들인데요. 이러한 사람들이겠죠. 그치? lack, 여기서는 부족하다, 없다 이런 건데요. 이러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 이게 지금 동사 일 번이에요. 관계대명사 절에서요. 자, 이런 능력이 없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능력이 무엇일까요?
재구성하는 거.
그치, 재구성하거나, 그치. 아니면은 이렇게 압축된 파일처럼 그렇게 추려서 음, 재구성하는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지. 이해됩니까? 자, 이러한 능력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얘가 바로 아까 얘랑 관련된 거죠. 이러한 능력이 없고 기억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되지. 음, 기억하는 사람들이야. 모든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어떻게?
완벽한 디테일.
완벽한, 그치, 디테일 속에서 그 세부사항 속에서 기억하는 거. 이게 바로 뭐야, 얘들아? 완벽한 세부사항 속에서 모든 걸 기억하는 거. 그대로 그냥 있는 본 그대로 기억하는 거. 이게 뭐야? 아까 앞에서 말했던 가공되지 않은 비트맵 이미지 파일도 될 수 있는 거고요. 그치? 그리고 또 아까 뭐? 여기서도 그런 메모리부터, 기억으로부터 비디오를 상기하는 거, 그냥 그대로 영상처럼 가지고 오는 거, 이런 것들 말하는 거예요. 그치? 지금 얘랑 얘랑 지금 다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치? 그리고 모든 것을 완벽한 그런 디테일 속에서 기억하는 거 똑같은 말인 거죠. 주제랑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해됩니까? 어, 중간에 놓치면 안 되더라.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 모든 걸 그냥 있는 그대로 기억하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야. 이런 사람들은, 자, 이건 고군분투하는 거죠. 고군분투합니다. 애씁니다. 힘들어해요. 그쵸? 뭐 하려고?
일반.
일반화하려고. 일반화하려고. 그치? 만약에 티비, 티비 하면 얘들 어떤 이미지야? 티비?
네모.
어, 네모나고 보통 어디 있고?
거실.
어, 거실에 있고 뭐 벽에다 걸어놓고 막 이런 것들이잖아. 근데 요즘에는 캠핑 가면 티비 볼 수 있게, 알지 얘들아? 그 나온 거 엘지에서 이렇게 그냥 올려놓고 펼쳐서 이것도 티비란 말이에요. 그치? 요런 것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스탠바이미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어디서든 볼 수 있는 그런 느낌. 근데 만약에 정확하게 이렇게 완벽한 디테일, 티비는 이런 거야, 이렇고 이렇고 이런 거야, 이렇게만 생각을 한다면, 그치? 그러면은 일반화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어, 모든 티비는 다 이래. 이렇게 뭔가 완벽한 디테일 속에서만 생각한다면 일반화하기 힘들겠지. 왜냐면 그 외에 다른 모습들이 더 많잖아요. 다른 종류가 더 많으니까. 그치? 일반화하기 힘들 거고요. 배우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뭐 하기 힘들어요? 연결하기 힘들 거라는 거지. 그치? 연결을 만드는 거 힘들 건데 뭐 사이에? 그들이 어, 배운 것 사이에.
배운
맞지 않겠죠? 완벽한 디테일 속에서 생각한 거랑은 맞지 않, 않을 수도 있는 거지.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하지만 요거는 재현하다라고 보면 돼요. 재현하다. 자, 세상을 재현하는 것은 뭐로써?
추상적.
추상적인 생각과 아이디어와 그리고 특징들로 재현하는 것은, 요거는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아니면은 재해석하는 거예요?
재해석.
재해석하는 거겠죠. 재현한다고 했잖아. 그치? 아까 재해석해요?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세상을 추상적인 생각과 특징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몇 가지만 그냥 추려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은요, 옵니다. 자, 이건 얘들아, 코스트는 원래 비용, 대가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본다면 뭐뭐를 희생해서 그런 비용을 들이고 그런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뭐를 희생해요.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이렇게 재현하는 것은, 이런 세상을, 그쵸? 이렇게 재현하는 것은요, 옵니다. 뭐를 희생해서 와요? 그렇게 재현하다 보면요, 사실은 보는 거, 세상을, 그치? As it is, 이거는 있는 그대로 이런 뜻입니다. 사실 그렇게 추려서 그렇게 재해석해서 보다 보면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없는 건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희생해서 온다는 거지. 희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치? 자, 그런데요, 대신에 우리는 그쵸. 우리는 세상을 봅니다. 뭘 통해서요?
우리의 가정.
그치. 우리의 가정, 그리고 동기, 그리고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봅니다. 이게 바로 재해석하는 거겠죠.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쵸? 그럼 앞에서 얘들아 뭐 하는 거 대신에? 여기 대신에 들어가 있잖아요. 앞에서 말한 뭐 하는 거 대신에?
그대로
그치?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대신에. 그치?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대신에 우리는 우리의 가정, 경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치? 자, 그 다음에요. 발견인데요. 이렇다는 발견. 발견의 내용이 나올 거예요. 동격의 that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우리의 기억이 재구성된다. 또 나오지. 재구성된다는 그러한 발견은, 그치? 뭘 통해서?
추상적인.
추상적인 재현을 통해서. 추상적인 재현을 통해서. 그치? 이 글의 주제랑 관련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죠. 왜냐면은 rather than 뒤에는 주제랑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거니까. 자, 재현한다는 그 발견은요. 근데 뭐 하기보다? 플레이백. 다시 이렇게 재생시키는 거야. 다시 플레이 시키는 거지요. 그쵸? 뭐처럼? 영화처럼. 영화처럼 완전히 이렇게 다시 플레이 시키는 거, 재생시키는 거. 이거 아까 나왔지, 얘들아? 이게 바로 뭐야? 아까 앞에서 말했던 뭐랑 비슷해?
그대로 그대로.
그치? 기억 속에서 영상을 그대로 상기시키는 거. 또는 아까 가공하지 않은 그런 이미지 파일을 가져오는 거. 이런 것들. 비슷한 얘기인 거죠, 이렇게. 그치? 그리고 모든 것을 그냥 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세부사항까지 기억하는 거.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오케이? 자, 영화처럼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재구성한다는 발견은, 오케이? 주어는 얘고요. 자, 동사 뭐예요? 완전히 뭐 한다? undermine 하면은 약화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약화시킵니다. 저해하다, 약화시키다. 자, 약화시키는데요. 뭐를요? 법적인 우위성. 밑에 있죠? 법적인 우위성이요. 자, 근데 뭐의 법적인 우위성이냐면 뒤에 뭐야?
목격.
목격자 증언. 단어 어렵죠? 목격자 증언의 법적인 우위성을 약화시킵니다. 자, 얘들아, 법적인 이렇게 목격자 진술이 사실 법적으로 효력이 있잖아요. 그치? 근데 이런 것들을 약화시킨대. 얘의 효력을 조금 뭔가 떨어뜨리는 느낌인 거지. 효력을 떨어뜨려요. 왜 그럴까요?
자기 생각이 더해져서.
그치? 여기서 말하는 목격자 증언은요. 지금 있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말하는 게 아니지, 사람들이. 뭐 어떻게 말하는 거야? 그때 왠지 이랬던 것 같고요. 사람, 이 사람 얼굴은 이랬던 것 같고 이렇게 뭔가 추상적으로 재해석하잖아요. 재해석한 거니까 믿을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의 효력을 떨어뜨린다는 얘기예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리고 떨어뜨릴 수 있고요. 그리고 보는 것은요, 믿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왜냐면 보는 거는 우리가 당연히 우리의 경험, 그치, 가정, 동기 이런 걸 통해서 재해석을 해서 보는 거니까 우리가 그냥 그대로 믿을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하고 끝난 거지. 어, 이해됩니까? 내용이 쉽진 않아요. 음.